마무리. 작업 끝. 회수.
퍼져라. 어?
율령.
어이, 전부 다 보인다고.
진실의 눈동자. 칭령. 하.
카미사토류, 물의 영역, 검의 그림자. 제, 이, 핫, 히.
화염으로 뒤덮여라! 주술, 율령. 어우, 하. 주술. 하.
어이?
잡았다. 헛, 헛, 헛. 칭령. 주술.
어?
불태워주마!
물의 잔향. 야, 제, 하, 야, 하, 제.
하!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헛! 칭령.
어이? 어이? 핫! 어? 어이? 힛! 손에 손잡고.
주술. 하! 하! 츠! 아우. <laughs>
삼척의 추수. 하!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샷! 하! 마무리.
괜찮은 상대였으면 좋겠는데.
작업 끝. 아프다고 울지 마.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식량. 주술.
퍼져라.
괜찮은 상대였으면 좋겠는데.
호이?
율령. 잡았다.
기억했어.
다음에 다시 싸우자.
주술. 율령. 하. 하. 아우. 하.
퍼져라.
신나게 놀아볼까?
힛,
얽혀들어라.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고요한 내정. 항상 귀찮아. 주술.
너의 여정 여기까지다. 사막의 왕께 재물을 바치리.
잠들어라.
화염으로 뒤덮여라! 하!
왕금의 꿈이
최대 출력! 속전속결로 끝내자고.
아프다고 울지 마.
보여주시지.
헤이. 호이, 닷, 탓.
율령. 주술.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기억했어.
율령. 주술. 하. 식량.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그럼 사양 않고 간다.
율령. 주술. 회수. 헛! 힛!
호이?
그래, 자격은 충분하네.
자, 물의 잔여.
모처럼 굴러온 먹잇감이군. 사냥매여, 모래바람을 일으켜라.
태양이 나를 따른다. 최대 출력.
인상 쓰지 마.
도망갈 생각 마!
검의 그림자.
제법이군. 타올라라.
응.
날 막을 수 있겠어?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다시 만나게 될 거야.
날 막을 수 있... 어떤 수가 나오려나?
괜찮은 상대였으면 좋겠는데.
나타나라. 칭령. 진실의 눈동자. 형상을 남기리.
괜찮은 상대였으면 좋겠는데.
잡았다. 빠르긴 하네. 율령, 주술, 칭령. 하.
그럼 나도 봐줄 필요 없겠네.
손에 손잡고.
마무리. 작업 끝. 주술, 칭령, 주술. 칭령.
어, 기억했어.
정신이 있을게.
제, 히, 하, 핫, 히. 삼척의 추수.
몇 장, 배장 부탁해. 마음을 편안히. <laughs> 좋은 꿈 치료. 응.
화염으로 뒤덮여라! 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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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제, 히.
불
아프다고 울지 마.
타버리지 않게 조심하라고.
어떤 수가 나오려나?
괜찮아, 괜찮아. 어?
잡았다.
월계 돌진!
뇌강이 애처롭구나. 율령.
재로 만들어주마! 다음엔 온도를
준비 단단히 해두라고.
칭령. 아우.
잡았다 이놈!
아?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마무리. 작업 끝. 아프다고 울지 마.
가라, 월계!
주술.
피할 곳이 없을걸?
회수.
마음대로 움직임.
칭령. 아우. 주술.
준비, 뛰어!
율령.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울지 마.
칭령. 율령. 진실의 눈동자. 주술.
아니, 헛! 잡았다.
가라, 월.
칭령. 율령.
얽혀들어라. 회수.
잘 가! 일어나!
칭령. 아우.
마음대로 움직이면
아프다고 울지 마.
힘 한 번 좋군.
물의 잔여. 하! 하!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최대 출력!
하! 하! 자! 하!
자백할 시간이다! 장전. 화염으로 뒤덮여라! 날 막을 수 있겠어?
잠들어라. 자! 검의 그림자. 핫! 자! 하! 자! 히!
그림자 사냥. 허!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하! 달려볼까?
달아, 월계, 아프마.
회수.
헛, 야!
주술, 율령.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배도 치웠으니 편히 가렴. 헛! 괜찮아, 괜찮아.
하! 주술. 고요한 내정. 아우.
어? 야!
아프다고 울지 마.
율령.
달아, 월계.
대단한 배짱이. 헛! 아니. 헛! 아! 헛! 자!
준비, 뛰어.
헛! 어떤 수가 나오려나?
헛! 칭령. 주술. 하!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 격파요원.
잡았다.
헛! 우후! 율령.
아프마 사라져.
얽혀들어라.
회수. 자! 뇌강이 애처롭구나. 칭령.
잘 가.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주술.
공연을 시...
정화의 불꽃. 준비. 거기까지다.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헛! 화염으로 뒤덮여라! 헛! 그림자 사냥.
그대에게 선사...
헛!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날 막을 수 있...
나타나라. 칭령.
월제 돌진. 저파요원.
아프다고 울지 마.
진실의 눈동자.
괜찮아, 괜찮아.
회수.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니,
율령. 주술. 칭령.
잡았다.
회수.
아픔아 사라져라.
주술. 칭령.
아프다고 울지 마.
율령. 주술. 율령. 회수.
얽혀들어라.
날 찬송하렴.
네 소리가 들려.
태양이 나를 따른다. 날 막을 수 있겠어?
장전.
무례한 자여, 물러나라.
자백할 시간이다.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달려볼까?
눈보가로 돌아가리.
불 그림자 사냥. 달려볼까? 샷! 불태워줌. 허! 준비. 화염으로 뒤덮여라! 하! 장전.
신의 계시가 네가 올 것을 예언했어.
타올라라. 최대 출력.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구라바디의 꽃처럼 공연을 시.
삼척의 추수.
준비.
드디어 영원한.